<laughs> 이거거든! <laughs> 저렇게 2D로 변신하는 거야. 방금 곰 뭐야? 오늘 해볼 게임은 스트리노바라는 서브컬처 플러스 TPS 게임인데 거기다가 스트링화라는 독특한 개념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벽을 타거나 총을 피할 때 쓰는 능력이에요.
蝶、引き裂かれ
<laughs> 아, 쟤 개웃기네. 거기다가 역캐가 이쁩니다. 오, 누님 스타일. 약간 떠다니네 얘는. 그죠? 이야.
出撃準備完了。感じましたか？ バラと咲 いた香りを。
얘는 초월 스킨도 있어. 초월 스킨. 얘도 누님 스타일. 키가 다 크네. 고양이 귀 보소. 프리미엄 서비스래. <laughs> 스킨 이름이. <laughs> 와우. 와우.
準備はいい？私の歌声についてきてね。
아니, 이게 스킨마다 다 이게 메이드복이 있네요. 정말 좋은데요? <laughs> 좋아요.
準備はいい？
좋습니다. 휘! 보아하니까 캐릭터마다 고유의 스킬과 총기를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더라고요. 코코나라는 캐릭터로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 캐릭터별로 active skill 하나, passive skill 하나, 궁극기 하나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코코나는 저격총을 가진 healer입니다.
いつでもいいよ。癒しちゃうわよ。
팀을 힐링해주거나 궁극기로 팀을 부활시켜주는데 passive는 knockdown 당한 팀을 자동으로 부활시켜주는 거고요. 그래서 난 healer를 하고 싶은데 저격총은 들기 싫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다른 캐릭터를 골라야 돼요.
なぜ争いが絶えず続くのでしょうか。ですがその罪は我が剣によって 裁かれるでしょう。
호시리에 같은 경우에는 shield healer라고 보면 되는데 shield를 채워주는 스킬과 파마스 같은 총을 가지고 있거든요.
戦火を恐れてはなり ません。それがあなた に用意した
그러니까 난 저격총이 들기 싫다? 그러면 호시리에를 pick하면 되는 거죠. 익숙한 게임 디자인이니까 금방 적응하겠지?
シールド。 私の奏者からは逃げられない。
하고 바로 Q를 돌려봤는데 개처발렸습니다. 저 2D로 변하는 스킬이 스트링화라고 하는 건데 저거를 잘 쓰냐 못 쓰냐로 승패가 갈립니다.
뒤에 언제 왔어?
총을 쏘려면 스트링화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나는 상대방을 스트링화로 피하고 빈틈이 생겼을 때 스트링화를 풀고 데미지를 주는 게 키포인트더라고요.
불총, 불총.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나는 안 맞고 상대방은 때리고.
Wow, nice.
스트링화가 새로운 개념이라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지만 적응하고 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와, 저거 어떻게 하냐고, 저거를.
最後まで。
저럴 때 어떻게 해야 돼?
ないで。
와, 쟤 뭐야, 움직이는 거 개웃겨. 야, 그거 사기야. <laughs> 개웃기네.
しないで。
あなたを照らしましょう。
はーい、復活よ。居場所。
나이스. 여기 숨어있자. <laughs> 여기 숨어있자, 얘들아. <laughs>
星の光であなたを照らしましょう。
ここは通さないわ。
안 보여. 몰라. 전혀 몰라, 니네.
グレネード。
들어가 있어. 차 안에 들어가.
予言は成就しました。
しないで。
아, 여기 있으면 장전이 안 되네, 대신에.
警報器を設置したよ。
来る。
介護に
<laughs> 나 얘 한번 해볼게. 얘 오드리. 오드리가 저한테 좀 맞을 것 같거든요.
問答無用。戦場では私の奏者からは逃げられないわ。あなた準備完了。
이게 임마 머신건의 힘이야, 이 자식아.
全力全開よ。
<laughs> 설치할게, 설치할게. 나 봐줘.
爆弾設置するわ。
설치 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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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야, <laughs> 재밌어. <laughs> 자, 이제 강화스킬 일동식 레이를 먼저 해봅시다.
私の奏者からは逃げられないわよ。大したことないで、こんなのチャレンジにもならないわ。
<laughs> Damn! 개쫄잖아. 와, 나 미쳐버리겠네, 이 게임. 개꿀재미네.
奏者からは逃げられない。
迷える人、罪と苦難の数を断ち切り。あなたたちの全部を聞かせなさいと言ったのです。
이야! 돌격! 포스터 마냥 붙어서 hiding 하자고? <laughs> 아, 벽에 붙어있자고? 오호! 그러고 있다가 오면은 공격하고? <laughs> 이렇게 붙어있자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laughs>
爆弾があります。索敵ジャミング発動です。
<laughs> 아, 나 저기서 오잖아. <laughs> 아, 개웃겨. 아, 이겼어. 왜? <laughs>
ジャミング発動です。
私の奏者からは逃げられないわ。
猫さん砲使用可能です。
黒くなっちゃう。獲物が流した血。
에임 보소. 총싸움에서?
私の奏者からは逃げられないわよ。こんなのチャレンジにもならないわね。私の銃は満足していないわ。
그냥 와, 그냥 오세요.
私の奏者からは逃げられないわよ。
그냥 일로 와주세요. 아씨.
大したことないのね。こんなのチャレンジにもならないわね。私の銃は満足。シールドアクティブ。グローブ剣エコ。
오, 와우.
大したことないのね。こんなのチャレンジにもならないわ。大したことないのね。
안녕. <laughs>
血の実力、分かったかしら。
아, 예. <laughs> 21킬로 1등. 나이스.
来たる黄金の砂塵。恐れることはありません。
아, 저 유령이 저거구나.
故郷へ帰りましょう。アーニャの魂よ。マミータイム発動。獲物が流した血の匂い。金糸の実をお見せで。
아, 참, 씨.
動けなくなっちゃう。来たる黄金の砂塵。
죽어!
被弾しました。よし、致命傷です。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
閃光弾です。
내가 마지막 왜 맞아 이거? 나나나나나.
マミータイム発動。恐れることは金車の術をお見せできます。
이렇게 또 이겼다.
故郷へ帰りま しょう。
이 녀석이 어디서 뒤치기를 해?
来ると。
쟤 왜 이렇게 안 죽어? 씨, 뭐야?
受け取ってね。
私有の儀式を。
もう引き裂かれちゃった。
飛翔形態。
私が見えるかしら。
来たる黄金の砂塵。
<laughs> 얘들아 붙어있어! 절대 붙어있어!
マミータイム発動。
죽을 때 저거 터지고 죽구나.
黄泉があなたを待っています。
저런 게 다 있어.
金車の術をお見せできます。
몰라 몰라, 호송만 해.
さあ、どれが私わかるかな。
나나나나나나나나.
ソナーパルス、スキャン
からは逃げられないわよ。
タイム発動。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来たる黄金の砂塵。我が恩敵に災いあれ。
<laughs> 나이스. <laughs> 아, 수준.
ヒロへの導きを我。
뭐하냐고 얘들아. 화물 밀어야지. 내가 제일 많이 죽이고, 피해란도 제일 많고 호의도 제일 많이 하고 뭐 했냐? 어이?
剣は折れてしまったのです。
血の奏者からは逃げられないわよ。
우후.
おめえは俺の敵じゃねえ。
우.
二人じゃちょっと足りねえな。3人でも問題ないぜ。
우.
この先にある。
우후.
お仕置きの時間だぜ。3人でも問題ない。
오케이! 이거지. Why is my face so red, Mew? Did I meet my crush, Mew? Blushing is better than all sweet words. I was so angry that it turned red and warm, Mew. <laughs> 비카라 저거. <laughs> You speak with Mew? So cute, Mew. I like you, Mew. Be my wife, Mew. <laughs> Let's get married, Mew. <laughs> 아, 미쳤다. 여기 스트리노바 네이버 공식 라운지 있거든요. 여기서 이벤트랑 업데이트 공지사항 기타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많이 한번 둘러보시고요. 공식 디스코드 있네요. 여기 들어가면 같이 이렇게 게임 같이 할 수 있는 건가? 5만 명이나 있네, 멤버가. 와우. 야, 이런 거 우리 서버에도 이런 거 좀 있으면 좋겠네. 야, 멋있다. 이거 뭐야? 와, 이런 카드를 주네, 들어오면. 오늘 이렇게 스트리노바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양한 모드, 맵, 무기, 캐릭터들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そろそろ研 究始め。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いいでしょう。